나는 초등학교 때 여자애들이랑 많이 했지.
여자애들이랑?
오! 오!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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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했어, 했어. 샥!
できない、できない。
기술이 없네, 기술이.
わ
<laughs>
ダメ、もう、자기 좀 밑에.
뭔데?
이것 때문에 샀어.
뭔데 그게?
오징어 게임 이거 던지는 거.
공기?
어. 공기놀이.
하고 싶었어?
어.
<laughs>
이것 때문에 샀어. 근데 나 공기 일단 왜 하고 싶었던 이유가 있어.
음. 뭔데?
그 설 전에 회사에서 그 공기놀이로 약간 연차를 준다는 소문이 있었어.
음, 음, 음. 그럼 빨리 연습해야겠네.
내가 인사팀 점퍼를 약간 이렇게 귀를 이렇게 크게 해서 들었거든.
<laughs>
쉬우려나? 잘 할 수 있어?
아니. 나는 초등학교 때 여자애들이랑 많이 했지.
여자애들이랑?
<laughs> 무서워.
여자애들이랑?
아니야, 초등학교 때 여자들이 하는 거거든.
여자들이? 그럴 수도 있지. 아, 내가 오징어 게임에서 본 거 할게.
응, 응.
어떻게 해? 규칙이 있잖아, 근데.
일단 처음에 펼쳐.
응?
처음 방금 한 것처럼 딱 펼쳐. 이렇게 쫙 바닥에.
펼치는
좋아, 좋아.
하나씩.
하나씩. 처음에 하나씩.
어려운데? 아, 지가. 하나씩? 지가.
<laughs> 아니, 맞아, 맞아. 하나 딱 잡고. 오!
이거 이대로?
하나만 잡아. 그 손에서. 아니, 맞아, 맞아.
하나만 잡고 던지고 얘를 지우는 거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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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 잡아. 아, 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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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네. 그 다음에 이거. 오! 오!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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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했어, 했어. 이제 마지막, 마지막.
놓고 있어. 했어.
어, 했어, 했어, 했어. 했지?
그러면 다시.
그럼 이제 다시 펼쳐. 응.
아, 너무 너무 아깝다.
그럼 이제 끝이야.
하고 나머지 하나?
어. 어떡해.
이게 뭐가 문제야?
오늘 연차 못 따겠는데?
안 돼.
3단까지 했잖아. 그 손을 하나만 줘. 그리고 하나를 던진 다음에 네 개를 내려놓고 던진 하나를 다시 잡아야 돼.
연속? 연속?
어, 그러니까 하나를 던지면서 네 개를 땅에 내려놓고 던진 걸 다시 잡아.
던지면서 내려놓고 잡고.
어, 맞아, 맞아. 응, 일단 그렇게 한번 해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해서
응.
<laughs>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어떻게 보면 맞네. <laughs> 맞아, 어떻게.
내려놓는 거. 어?
하나 던지고 위로 딱 집어.
응. 아.
네 개를 바닥에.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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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하나에 던지고 이제 네 개 잡고 하나 잡는 거야.
네 개 잡고 하나 잡는 거야?
어, 그 하나 던져 위로.
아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우고, 이렇게?
와, 너 그래서 왜 모아? 어.
저.
맞아, 맞아.
와, 어려운데? 해서?
어, 성공, 성공, 성공. 성공. 이제 이렇게, 이렇게. 손에 다 담아야 돼. 이러면 이제 빵점입니다. 그럼 너 이제 총 맞고 죽는 거야.
나 어떡해?
너 총 맞고 죽는 거야. 넌 공기는 안 되겠는데?
그래서 이거 한번 해봐 줄 수 있어?
나?
어. 오케이.
방금 설명이었고 이제 제가 할게요.
오케이.
이런 포즈 해줘야 돼. 이런 포즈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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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우와. 우와.
오케이, 이제 유리 차례.
비켜.
건드리면 안 돼. 하나 잡으면서. 오. 오.
하고?
응.
아, できない.
오. 이거 했어 보죠? 이게 샥 해야지 이렇게 샥.
아, できない, でき ない.
아, 기술이 없네 기술이.
아,
<laughs> 오. 아.
아, 이거 잡으려고 다
<laughs> 뭐라는 거야?
아, なんで? なんで? なんで?
너 자꾸 안 되는데 하지 마. <laughs> 너 못하는 거 자꾸 안 되는데 해, 어?
왜? 아, 이거 다 했다고 생각해.
오!
그래서 하나 버리고 네 개 잡는 거야?
어. 하나 <laughs> 던지고 그거 왜 버려? <laughs> 던져야 던지고.
던지고 다 잡는 거야?
어.
다 잡아?
어.
아, 내가 그 시작해야 되네.
연차 안녕.
아, 맞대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회사도 한국 여자들 아니야?
어.
그들은 나보다 훨씬 잘할 텐데.
아니야, 나는 그거야.
어, 뭐.
와, 유리님 일본인데 어떻게 공기 잘해요?
<laughs> 그거 원하는 거는 거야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게 목표면 좋다.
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.
오케이, 오케이.
너 어느 쪽 봐야 돼? 이 던지는 이거를 보면서 이것들
아니, 그걸 생각해 본 적이 없. 아니, 그걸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? 어느 쪽을 봐야 되는 거지?
여기에 넣어야 돼.
음.
아니, 그렇게 높게 던지면 안 돼. 너 이거 연습도 안 되겠네. 너무 던져, 너무 던져. 이렇게 싹, 싹. 그 너 자식들이라고 생각해요.
우리 자식, 우리 새끼들, 내 새끼.
손에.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.
내 새끼 다 죽었어. 나한테 どうしてこうやって何してる?
나이스. 내가 교육시켜줄게.
어.
자, 교육 받았고요.
뭐야?
<laughs>
아니야, 너.
오! 했어, 했어, 했어. 그치, 잡으면 돼.
이것도 ふわっと지?
후아또가 뭐야?
뭐?
<laughs> 뭔지 모르겠지만 후아또 맞는 것 같아.
ふわっと.
어, 어, 어. <laughs> 하지마, 하지마. 이제 무서워서 못하겠어. 하지마. 앞에 나 있어.
그래, 이거 그래, 이거.
하지마, 하지마. 아, 너 흉기야, 이거 흉기.
아, 자기가 이렇게 하라고 했었어, 아까.
그래, 어? 그게 진짜 실력이 나온다고.
이렇게.
훨씬 편하다고, 여자. 봐봐, 봐봐.
네.
봤지? 그야. 뭐야? 망했어. <laughs> 망했어.
아, 이제 시작인데. 알아. 아, 진짜.
멋있게 보여줘, 이거. 진짜. 깡.
응.
<laughs> 깡. 맞아, 그거 생각했는데.
다음에 뭐,
<laughs>
응. 오. 오. 오.